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네, 오늘 또 저희는 새만금 해수상시 유통과 또 생태계 복원을 위한 미사를 봉헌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 생명의 원천이신 하느님께서 고통당하는 지구를 지켜보시고 또 그 지구를 우리 인간의 욕심에서 또 어리석음에서 구하실 수 있는 은총을 내려주시기를 함께 청하면서 또 오늘 미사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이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봉헌하기 위하여 잠시 우리 잘못을 반성합시다. 오늘 성 시몬과 타데오 축일이기도 합니다. 오늘 미사에 오신 신부님 중에 축일 맞으신 신부님이 한 분 계십니다. 성령한 타데오 신부님 오늘 축일이십니다. 사실은 많이 안 오실 줄 알고요. 근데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몰라가지고 도대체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인터넷에서 이렇게 짧은 영상들을 보다가 이런 영상을 하나 봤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열리는 4대 미인 대회 중에 하나라고 그래요. 근데 거기서 이제 후보들에게 이 지구 위기, 환경 위기에 대한 질문을 던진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3명 정도의 후보가 대답을 하는 장면들이 나왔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한국 사람이었어요. 서양 출신 2명이 그 기후 위기에 대한, 환경 위기에 대한 해답을 이야기하면서 시스템과 정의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거의 2명이 비슷하게 사회의 시스템 또 사람이 가져야 되는 정의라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한국에서 온 후보가 이야기를 했었는데 아주 전혀 다른 카테고리의 대답을 했습니다. 그 후보가 사용했던 단어가 뭐였냐면 공감이었습니다. 예.
사회적인 시스템의 문제 혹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윤리와 도덕 혹은 정의라고 하는 문제에 의해서 이런 기후 위기 혹은 환경 위기라고 하는 것을 바라보기 이전에 우리가 공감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예. 지구상 어딘가에서 지금도 그런 환경과 지구의 위기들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데에서부터 우리가 그러한 위기들을 인식하고 이겨나갈 수 있는 시작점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무엇보다 사회적인 어떤 시스템이나 혹은 법적인 혹은 행정적인 정의라고 하는 것에서부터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는 공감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먼저 함께 갖춰 나가는 것이 오늘날 지구 혹은 환경 위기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했어요. 저도 역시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아니었는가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여러 가지 사회 문제들을 접하면서 이른바 그 안에서 정의라고 하는 것을 부르짖을 때에 혹은 그런 불공정한 모습을 보면서 사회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불합리하고 불평등한 시스템을 비판하기 이전에 우리가 과연 그 안에서 고통받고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삶과 또 그들의 마음을 공감하려고 애썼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어쩌면 그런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단편적으로 보면 근시안적인 시각에서 바라보면 갯벌 하나 없어진다는 것이 혹은 바닷물 하나, 길 하나 막는다는 것이 우리의 삶에 무슨 피해가 되고 무슨 어려움이 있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도 이러한 문제들을 알고 있는 사람들보다 혹은 이러한 문제의 심각성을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보다 이러한 문제들이 있는지조차 알지도 못하고 이러한 문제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심각해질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시대를 설명하는 여러 가지 단어들 가운데 이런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혐오입니다. 예. 오늘날 우리는 혐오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
나와 의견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나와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그가 정말 옳은 이야기를 하고 그가 정말 필요한 이야기를 하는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와 생각이 다르고 나와 의견이 다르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 의견 자체를 비판하는 것뿐 아니라 그 사람 자체를 혐오하고 내가 살고 있는 울타리 안에서 혹은 내가 살고 있는 사회 안에서 그를 쫓아내려고 하는 아주 어리석고 잘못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사회를 우리가 오늘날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나는 아니라고 하지만, 신앙인인 나도 나는 아니라고 하지만 우리도 내가 모르는 사이에 나와 의견이 다른 사람들, 나와 다른 시각을 가진 사람들을 그렇게 생각하면서 신앙인인 우리조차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셈입니다. 여기는 우리 모두가 다 그렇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혐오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한 명이 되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과연 그런 혐오의 시대, 나와 생각이 다르고 나와 의견이 다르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 사람 자체를 미워하고 그 사람 자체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그 혐오의 시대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라고 질문할 때 그에 따른 대답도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 그 사람의 삶을 살아보려는 입장이 되어서, 그 사람의 생각과 그 사람의 시선을 이해하려는 입장이 되어서 그 사람이 되려는 공감의 자세를 가질 때 우리는 사회 전반적으로 우리 안에 젖어들어 있는 혐오의 감정을 또 혐오의 시선들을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생활에 나가면서 내가 다른 사람들과 얼마나 공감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굳이 표현을 하자면 공감 지수라고 한번 해볼까요? 제 강론 시간에 손 드는 것 굉장히 좋아하는데, 예. 나는 공감 지수 100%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예, 손 들면 진짜 고해성사 보셔야 되겠죠? 예. 나는 공감 지수 80이다.
좋습니다. 기대 안 하고 있었어요. 나는 공감지수 50이다. 그렇죠. 절반은 대충, 예, 절반은 대충, 아, 이 정도면 나도 좀 들어도 부끄럽진 않겠지라는 생각을 다들 해봅니다. 나는 공감지수 30이다. 좋습니다. <laughs> 자신 있게 손드셔. 나는 공감지수 10이다. 나는 빵이다. 예. 예. 사실 공감지수가 몇인가라고 하는 것들을 알고 살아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장 가까이 있는 우리의 가족들, 한 집에서 살아가는 가족들, 하루를 마무리하고 집에 돌아오는 남편, 하루 종일 집에서 살림을 살아가고 있는 아내, 또 각자의 자리에서 자기 일들을 하고 돌아오는 자녀들의 삶을, 혹은 그 상대방의 생각을, 혹은 그 상대방이 하는 이야기들을 내가 들으면서 얼마나 공감하고 있었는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거 그냥 일상이에요. 그렇죠? 일상입니다. 근데 바로 이게 우리의 공감지수를 보여주고 있는 우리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아주 가까운 데에서 아주 익숙한 삶의 자리에서조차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넓은 울타리에서, 그것보다 훨씬 더 거시적인 환경 안에서 다른 것들에 공감하는 우리의 마음은 어떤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지금 우리가 새만금 해수 상수 유통과 생태계 복원을 염원하는 미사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큰 울타리 혹은 그 거시적인 환경들을 내가 얼마나 공감하기 위해서 살아왔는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만한 것도 사실은 공감하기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예, 뒤에 프랑카드에 붙어있는 이러한 주제들을 우리가 평소에 얼마나 공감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작은 것들은 내가 현실에서 마주치는 문제이고 내가 늘 부딪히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생각하기 참 쉽습니다. 예. 그런데 이런 커다란 주제들은 당장 내 삶의 현실 앞에 혹은 내 피부에 다가오지 않는 문제들은 오히려 더 공감하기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자리에 모여서 미사를 봉헌하거나 이러한 문제들을 지적해내고 이러한 것들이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오히려 불편하고 반대하는 시선들을 보내기도 합니다. 그게 바로 오늘날 시대가 얼마나 혐오에 젖어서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셈입니다. 지구 환경을 위해서 혹은 생태계 복원을 위해서 당장 우리가 무엇인가를 눈에 보이게 혹은 다른 사람들이 알게끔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내는 것은 어려운 문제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현실적인 문제들을 찾아내고 그것에 대한 현실적인 대안들을 마련해 나가면서 그 안에 보이지 않는 내적인 부분의 공감이라고 하는 감정들을 함께 실어 보내지 않으면 결국은 우리들도 우리를 반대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혐오의 시선을 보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혹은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인물들이 자신을 반대하고 자신을 박해하고 탄압했던 사람들을 향해서 보냈던 시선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반대했던 사람들, 자신을 탄압했던 사람들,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에게조차 혐오의 시선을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하느님 아버지께 기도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하는 공감이고 우리가 우리를 반대하는 사람들에게 보내야 되는 공감의 시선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이 미사를 봉헌하시면서 다시 한번 내가 얼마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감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나를 반대하는 이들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당장 우리 앞에 닥친 이러한 커다란 문제들을 해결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서로를 조금 더 이해하고 공감하는 시선을 가지고 혐오의 시대가 아닌 공감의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하나님께 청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특별히 이 미사를 봉헌하시면서 다시 한번 정말 누군가를 예수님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 같은 시선으로 바라보고 인정하며 살아갈 수 있는 공감의 마음을 내려달라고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도 함께 이런 순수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또 다음 세 번째 노래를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내가 눈을 감아주마. 널 하나 품어.